안녕하세요. 저는 오직 눈성형 하나만 이십 년간 연구하고 시술하고 있는 이희문성형외과 원장 이희문입니다. 쌍꺼풀 재수술, 눈이 잘못되어서 저를 찾아오시는 분들이 적지가 않은데요. 어, 저에게는 주로 아주 난해한 그런 경우 많이 찾아오십니다. 이분도 저를 찾아와서 수술을 받고 한두 달 후에 찍은 사진인데요. 뭐 때문에 저를 찾아오게 되었는지 눈치채실 수 있겠습니까? 보시면은 전이나 후나 뭐 큰 차이가 없어 보입니다. 그런데 잘 보시면 바로 이 눈 앞쪽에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보면은 좀 확대를 해보면 이 부분, 제가 화살표를 그린다면 이 부분, 이 부분이 둥굽니다. 이게 이 부분이 둥글면요, 이렇게 둥글게 가지 않습니까? 이 부분이 둥글면 정말 부자연스럽습니다. 이 면적상 보면 눈에 대비해서 면적은 오 퍼센트도 안 되는 부분이지만 이렇게 둥글게 되면은 아주 부자연스럽게 되, 모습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보시면 다시 그려볼까요? 이 부분이 둥글다, 이렇게 거기다 흉터까지 같이 이렇게 이 부분 흉터 관찰되고 있는데요. 이거를 교정한 다음에는 지금 보시면 제가 화살표 그린 부분을 보시면 뾰족합니다. 이 각도가 정상 각도인 것입니다. 눈 앞쪽이 둥글면 수술한 다음에 아무리 다른 부분이 마음에 들어도 부자연스럽습니다. 둥글게 된 원인은요, <clears throat> 앞트임이라든가 앞트임 수술을 받거나 아니면 앞트임 수술을 받고 앞트임 복원이나 앞트임 재건과 같은 수술을 또 받으면 둥글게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눈에서 우리가 예뻐진, 예쁜 눈, 자연스러운 눈, 대개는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저는 예쁜 눈보다는 자연스러운 눈이 좋습니다. 이렇게 저에게 말씀하시는 상담자들이 많이 계신데요. 아름, 예쁘다는 거, 뭐 좀 아름답다 표현할 수 있고, 그런 거는 자연스러움은 기본입니다. 자연스러움 위에 예쁜 것이 있고 아름다움이 있고 매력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연스럽지 않은데 뭐 예쁘다, 뭐 그런 말은 어, 성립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자연스러운 조건 하에서 그 다음에 미적인 부분을 생각할 수 있는 것입니다. 눈 앞쪽이 둥글면 정말 부자연스럽습니다. 즉 앞트임 흉터, 즉 눈 앞쪽 앞트임에 관련, 내안각에 관련된 수술할 때 둥그러집니다. 이 둥글게 되면 본인이 마음에 안 드는데 정확히 또 저한테 표현을 못합니다. 뭐가 문제인가? 과연 보시면 눈 앞쪽에 보면 그 붉은 부분, 이 부분은 정상적으로 존재하는 자연스러운 부분인데요. 제가 동그라미를 쳤습니다. 이 둥근 부분, 이 둥근 부분에 붉은 살이 문제가 아닌가, 되게 이렇게 오인하는 경우가 적지가 않습니다. 심지어는 병원에서 수술하는 그런 성형 관련 병원에서도 이 부분이 보이는 게 징그럽다고 한다고 막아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제가 막아볼까요? 지금 막는다면 이렇게 이 부분이 없어져야 되는 건데요. 이렇게 막는다면 어, 아주 부자연스러워집니다. 빨간 살이 좀 덜 보이는 부분이 보이, 보이시는 분도 있고 좀 덜 보이는 분도 있고 그렇지만은 눈 앞쪽에 빨간 살 보이는 건 정상입니다. 그러니까 눈이 두, 눈 앞쪽 내안각이 자연스러운 둥근 모양이 안 돼서 부자연스러운 걸 빨간 살이 보이는 게 부자연스럽다. 그래서 이걸 막으려고 시도를 하다가는 더 잘못되는 결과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기술이죠. 이, 과연 이 눈 안쪽을 어떻게 교정을 해야지 이렇게 둥근 모양에서 정상적인 뾰족한 모양을 만들 수 있을까요? 이 부분이 가는 수밖에 없습니다. 이 부분이 가서 이렇게 시작 전부터 각이 지는 그런 내안각으로 교정이 가능한 것입니다. 내안각이 자연스러워, 자연스러운 거는 눈의 자연스러움의 시작인 것입니다. 이 부분이 만족이 안 되면 아무리 다른 부분이 잘 돼도 부자연스러운 눈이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